제가 최초로 남자 치과위생사로서 정년 퇴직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 치과에서 일하고 있는 유완수 치과위생사입니다. 보라매병원에는 구강악안면외과, 보철과, 교정과, 그리고 보존과 이렇게 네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저는 지금 보철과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전에는 구강악안면외과에서 한 8년 정도를 근무했었습니다. 보라매병원에는 치과의사 10명, 치과위생사 4명, 치과기공사 1명, 그리고 방사선사 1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보라매 병원은 주 5일제라서 하루에 8시간씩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근무를 하고요. 그리고 토요일은 돌아가면서 한 명씩 오전 진료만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인원수가 적기 때문에 보통 이제 로테이션을 돌게 되어 있습니다. 로테이션 기간은 1년에서 1년 반 기간만큼 로테이션 하고 있습니다. 보라매 병원은 채용 공고가 보라매 병원 홈페이지에서밖에 올라오지 않습니다. 상시 채용은 하지 않고요. 갑작스런 결원이 생기거나 그럴 때만 공고가 올라옵니다. 채용 공고를 보면 토익이나 토플이 필수라고는 써있지 않습니다. 대신에 점수가 들어가면은 가산점을 준다고는 나와 있습니다. 군대 경력이 인정이 되지만 2년 정도가 인정이 되는 건 아니고 50% 정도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보라매병원에서 남자 치과위생사는 저 한 명밖에 없습니다. 남자 치과위생사의 업무 범위는 따로 구분해 있진 않고 좀 환자의 컨트롤이 필요하거나 전자기기 작업 중에 여성분들이 좀 하기 힘든 것들이 있으면 저에게 종종 요청을 하기도 합니다. 남자 치과위생사의 장점으로는 아무래도 치과위생사 직업상 여성분들이 많지만 중간에서 분위기 전환도 되고 여러 가지 상담도 가능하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처음에는 꺼려도 같이 일해 보신 선생님들은 되게 좋아하십니다. 단점이라면 아무래도 남자 치과위생사가 적기 때문에 탈의실이라든지 사용하는데 좀 불편감이 있습니다. 또 개인 병원에서는 탈의실을 남자만 위해서 만들기 좀 힘들어서 제가 알기로는 치과 기공사가 있는 병원은 같이 사용하거나 그 화장실에서 갈아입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치위생학과에 온 걸 가장 후회했던 적은? 제가 학교 다닐 때는 후회는 안 했고요. 일하면서 그 진상 환자들 때문에 너무도 상처받았을 때 많이 후회했습니다. 즐겨 듣는 음악은 최신 가요에서 여성 걸그룹 가요 즐겨 듣습니다. 지금 최신 가요는 이번에 새로 나온 김세정의 뭐죠? 병원실습 처음 나갔을 때 들었던 생각은 많이 느끼실 거예요. 나는 누구인가? 여긴 어딘가? 또 여긴 내가 왜 있는가? 내가 취득한 자격증이 있다면 정보처리 운용기능사랑 그래픽스 운용기능사가 있었고 한국치위생 감염관리학회를 하면서 치과 감염관리사 자격증을 땄습니다.
대학생들에게 이것만은 꼭 해봐라 추천해주고 싶은 것이 있다면 시간 날 때 많이 놀러 다니고 여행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이 직장이 되면 휴가를 쓴다는 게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특히나 뭐 장기 여행 그런 거는 웬만한 직장에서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꼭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치위생학과에 들어와서 생긴 습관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입부터 보게 됩니다. 전치부 먼저 보고 그 다음에 구치부로 보게 됩니다. 나만의 소확행은 퇴근하고 집에서 TV나 영화를 틀어놓고 감상하는 게 저의 소확행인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봤는데요. 이번에 나왔던 그 할리퀸의 버즈 오브 프리즈인가? 너무 털리는 거 아닐까? <laughs> 치위생학과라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은, 이거는 많은 분들이 되게 공감하실 텐데요. 치과 간호사야? 그런 말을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치과 간호사가 아니라 치과위생사야, 호칭은 똑바로 해줘, 이렇게 많이 요청을 했습니다. 다른 남자 치과위생사가 종합병원에 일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요즘 남자들은 다 업체 간다 그러는데 임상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에서는 제가 최초로 남자 치과위생사로서 정년 퇴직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좀, 남자 치과위생사도 졸업하고 종합병원에서 열심히 일해서 정년까지 있는 경우도 있구나, 그러면서 남자 후배들이 업체만 갈 게 아니라 이런 데도 apply 해서 자기만의 꿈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